지연아, 지연아, 로아 손 안 잡아줬어? 왜? 아, 그랬어? 지연아, 엄마 손 잡아줘. 지연아, 네 해야지. 서지연, 네.
사지.
저요.
저요. 어? 이거 가지고 놀 사람. 저요. 지연이.
네 해야지.
뿌잉뿌잉.
뿌잉뿌잉.
지연 뿌잉뿌잉.
귀여운지.
지연 뿌잉뿌잉. 뿌잉뿌잉.
뿌잉뿌잉.
아, 뿌잉뿌잉.
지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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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아.
지연아. 서지원.
뭐 했어? 어? 아! 뭐 붙인 거야? 우리 지연이? 응?
위험해, 조심해.
로아가 지연이 지켜줘.
뭐 싫어요?
지연아, 네 해야지. 뿌잉뿌잉. 뿌잉뿌잉.
어, 로아 스톱. 어, 이리 와.
에.